계속 지속 사격.
마침 있네. 어림도 없겠다.
안 나갔어? 아니야, 스튜어트. 오케이. 고폭탄 사격. Attack mark.
아, 크로멜이
Hold. 셔먼, 셔먼. Attack mark 셔먼. Attack mark 셔먼. 체크. 쏴요, 그냥. 쏴. Attack mark 정확히 쏴. 어디? 좀 더 상탄. 이 클릭. 살짝 몰려요. Attack mark 계속 지속 사격. 쏴요. Attack mark. 전차 전진 중. 셔먼.
아, 도탄 도탄
사격. 오케이, good hit.
도탄 도탄 계속 도탄 나는데 소리가.
조금 더 핫한. 조금 더 핫한. 후진한다, 얘. Good hit. 들어왔다, 이거.
이저 있어요.
한 번 더, 한 번.
헐분지 엔진 나갔어요. 헐분지 엔진 나갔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쏴요.
엔진 나갔어요. 그대로 나갔어요. 이틀.
Good hit, 한 번 더, 한 번 더. 크로멜, 크로멜. 크로멜 있다. 한 번 더 쏴, 저만해. 여기 고폭 사격, attack mark.
우리 뒤 우리 뒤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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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보병.
틀어야 돼요.
나이스 나이스.
오른쪽으로 트럼에 왔는데 틀어야 돼요 지금.
아기님.
내렸는데 실수로 잡는다고 잡는다고 내려버렸는데. 고양이님 저 살려 살려봐요. 연- 연재님 살려봐요. 아, 아, 월랑님 살려봐요.
사장님, 저, 저 나무 통나무 있으니까 살려.
Ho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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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
너무 너무 민감했어요.
저 보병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주포인가 헐분 나갔다.
아, 쏴요. 쏴요, 가기니.
주포님 헐분임.
빼요. 가기니 거기서 빼. 우리 다 죽었어, 지금 빼, 거기서.
아이 씨발 알피엠 지랄한다.
아, 이거 엔진 나갔구나.
엔진 나온 거 아니에요. 그냥 순간 저희 지형이 애매해가지고 기동이 힘들었어 지금.
아, 뭔가 펑하고 터지길래.
아, 저거 잡은 거예요. 우리가 우리가 전차 세대 다 잡았어요 지금.
We, we destroyed the Cromwell and Sherman and Stuart. Four tank is destroyed.
전차 전, 전차는 다 잡았어요.